골관절염 예방을 위해서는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체중은 관절에 부담을 주고 골관절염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체중 관리를 통한 골관절염 예방을 위한 몇 가지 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갖추세요. 신선한 과일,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고지방, 고열량 식품은 제한하세요. 식사를 천천히 즐기고 적정한 식사 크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정기적인 신체 활동은 체중 관리와 관절 건강을 돕습니다. 저충격 운동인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등을 선택하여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실시하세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과체중이 있는 경우 체중 감량을 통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0.5일 정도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건강적이며 갑작스러운 체중 감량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영양 상담사나 의료 전문가와 함께 체중 감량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체중을 관리하려면 장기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정기적인 신체 활동을 일상생활의 일부로 만들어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노력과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 습관을 유지하세요. 5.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따라 체중 관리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나 영양 상담사와 상담하여 개인 맞춤형 체중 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는 골관절염 예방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상태와 건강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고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체중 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